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49장 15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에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바위 틈에 살며 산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리라. 아멘. 요르단의 국보 1호인 페트라에 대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페트라는 바위라는 뜻이고 그리스어로는 페트라, 히브리어로는 셀라라고 부릅니다. 어떤 학자는 이 페트라를 영원의 절반만큼 오래된 붉은 장미의 도시라고 부른다고 해요. 이 페트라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돔 족속이 거주하던 곳으로 알려져 있죠. 하나님께서는 에돔에도 징벌을 선언하십니다. 에돔은 야곱의 형 에서의 자손들이고 그러니 이스라엘의 친척들이죠. 그들은 사해 남쪽 세일산 높은 산악지대에 거주했습니다. 오늘 본문 16절에 나오듯이 에돔 사람은 바위 틈에 거하며 산꼭대기를 점령한 자라고 불렸지요. 그들이 거하여 산악지대 대표적인 성의 하나가 페트라라고 했는데 높은 바위산 위에 건립된 성이었고 로마 시대의 중요한 성이었지만 그 수백 년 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잊혀져 있다가 1812년에 다시 발견되어 알려진 곳으로 유명하죠. 산꼭대기에 또 바위 틈에 건립된 이 에돔 성들은 주위 나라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었고 에돔 족속 자신에게는 자존심이었죠. 그리고 에돔은 그로 인해서 교만해졌습니다. 모두가 자신들을 두려워하는 대상으로 알고 벌벌 떤다고 생각했죠. 바로 그 교만 때문에 에돔은 회개치 않았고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에돔은 자기가 스스로 높은 것처럼 스스로 속이고 살았다고 했어요. 하나님은 그 기고만장한 에돔을 세계 만민 가운데서 가장 하찮은 자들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서 멸시를 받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에돔이 바위 틈 속에 자리 잡고 살며 산꼭대기를 차지하고 산다고 누구나 그를 무서워한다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높은 곳에 요새를 만들었어도 거기서 끌어내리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오늘 17절 말씀에 보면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라고 했어요. 이제는 세상 사람들이 에돔 족속을 공포의 대상으로 삼을 것인데 그 이유는 그들이 대단하고 두렵고 무서운 존재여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에돔 족속을 파괴하신 그 모습이 참혹해서 공포가 밀려올 것이고 교만하여 살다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재앙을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놀라며 비웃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죄악은 바로 스스로 마음이 높아진 그 교만함입니다. 목이 곧아 뻣뻣해진 교만한 태도이고 교만하게 쏘아보는 눈빛이고 자기 자랑과 자기 과신으로 점철된 교만한 입술이죠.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그 교만함이 바로 이 세상에 죄가 시작된 그 첫 죄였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교만함으로 불순종했고 또 그 교만함으로 우상숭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하나님을 높여야 할 인간이 스스로를 높이며 사는 자기 자랑으로 교만의 자리에 앉은 것이죠. 천사장이었던 루시퍼가 사탄이 되면서 마음에 품은 것이 바로 그 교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탄의 각오와 마음의 상태가 이사야서 14장 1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교만한 사람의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이 교만한지를 대체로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만은 바로 우상숭배의 죄와 같고 하나님을 그 보좌에서 끌어내리는 죄와 같다는 것을 알지 못하죠. 교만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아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 대신 나의 영광을 구하며 사는 것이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순종해야 할 일에 내 생각과 판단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판단하셔야 할 일에 우리는 얼마나 쉽게 판단과 정죄의 잣대를 들이대며 사는지 모르죠. 예수님이 오셔도 그분을 영접지 않은 이유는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주인이고 내 삶의 왕이 되어 나의 왕국에서 내 마음대로 살려는 교만이 그 중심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는 것 자체가 정죄가 되었다고 성경이 말하는 이유가 바로 그 이유죠.
그것은 안 믿겨져서 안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을 만한 충분한 증거와 합리성이 부족해서라고 말하면서 사실은 높아진 나의 마음에 하나님께서도 맞춰주셔야 한다는 교만이 중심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된 모든 사람들은 그 본능적으로 자신의 죄를 깨닫습니다. 어떤 죄냐면 바로 교만의 죄예요. 어떤 도덕적 죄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높아져 내가 주인되며 살았던 그 존재론적 죄, 그 교만의 죄를 깨닫고 통회하며 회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스스로의 교만을 깨닫는 것은 엄청난 은혜입니다. 내 안에 에돔 족속과 같이 높아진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은 참 다행한 일이죠. 많이 가졌다고 많이 배웠다고 세상과 사람들의 인기와 인정을 받는다고 우쭐해지는 그 순간은 바로 가장 위험한 벼랑 끝에 서 있는 순간이죠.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막지 않으셨으니 우리가 오늘 우리의 자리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살 길은 높아진 마음을 깨닫고 겸손히 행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배우자를 향하여 자녀들을 향하여 높아진 마음을 낮추는 것이 살 길이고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지름길이죠. 모든 관계 안에서 겸손히 행할 때 처음에 자존심은 좀 상할지 모르나 하나님 앞에서 그 자존감은 충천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오늘부터 매일 아침 잊지 말고 해야 할 일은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온종일 하나님의 원수처럼 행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안타까운 삶이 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되는 비결은 겸손이 우리의 입술과 마음과 목과 허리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것이죠. 그 은혜의 길, 생명의 길로 향하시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자리를 기억하고 나의 자리를 기억하는 지혜가 있게 하옵소서. 그 안에서 은혜의 통로가 막히지 않게 하옵소서. 겸손, 또 겸손, 그리고 또 겸손이 우리의 입술과 목과 허리에 습관처럼 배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